얘가 어떻게 이겨 보겠다고 하다가 그 사단이 났다, 라고 생각하는 에이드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저 로고가 아마 워치독스 자체 로고일까요? 옷을 좀 바꿔 볼까 그러면? 아 미션 중에는 차를 주문할 수가 없네 제가 한동안 좀 입고 다녔던 것 중에 갱스터 스타일이 있었어요 중절모 중절모 쓰는 이런 캠 모자 말고 Yeah, share, tm, music,님, 안녕하세요. 아, 아니, 이게 아니고. 사요, 나라. 어디로 났지? 아니요, 뭐, 또다 하면서 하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2차 말고. 와, 이걸 여기다 주천을해놨네 걸 타볼까? 어 옷을 갈아입기로 했으니까 아웃핏을. 저도 처음에 이 게임을 처음 할 때는 그 느낌으로 했어요. GTA 하는 느낌으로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정, 진짜 힘들고요. GTA는 왜 혼자서 다 때려잡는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요거는 좀 약간 그 자율 액션 게임들 있잖아요. 뭐 히트맨이나 또뭐이지오 저기 아 어, 그게 임 뭐냐. 메기솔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스플랜터셀 이거 그 r c 하고 가는거 자체가 아이고 스 t 랜터셀에서 그대로 시스템을 그대로 들고 왔더라 y 요 u got a checker. I g 음, 바쇼 t 틀리죠 느낌이 t 어, 과 기가 열기였고 굳이 제압 안 하고 죽여도 됩니다. 음, 아, 요거죠요거 이거. 아, 원래 있었구나. 이거 또 나름 흔히 안녕 하세요. 편하긴 한데, 얘는, 얘 자체가 그걸, 그 정보를 이용해서 다른 걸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느라. 내 오토바이 어디 놔뒀지? 응? 이제 온갖 정보가 다 뜹니다. 뭐, 자기가 SNS에 남겼던 글 그런 걸 토대로 이제 뭐, 정보 같은 걸 더 수집하는 것 같아요. 기본적인 정보에서 어디로 갈까요? 이번에 여기까지 가야되네? 아, 그... 자기 조카가 묻혀있는 무덤으로 어딘가 있네 저기 뭐야? 라오에서 나오는 음악들이 다 하나같이 노래는 괜찮은 편인 것 같은데, 좀 분위기에는 안 맞는 것 같아. 가지고 이런 거 나오고 분위기, 어쩌지도 괜찮지? 근데 네, 1인칭으로는 안해봤네 헐 갑자기 안전운전을 하게 된다 1인칭으로 하니까 갑자기 속도가 줄어드네 아유 이쪽이 아닙니다 조심해 가야지 사고 내면 안돼요 야, 이게 3인칭으로 운전할 때랑 1인칭으로 운전할 때랑 완전 틀리네요, 느낌이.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듣고 있는 음악을 이제 해킹해가지고 그 음악 같은 것도 들을 수 있어요. 깔끔하게 했습니다. 슬리핑독스에도 흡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카고에도 흡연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뮤즈에서 뛰어다니고 이러면 안 돼요. 자, 여기 있습니다. 레나피아스 이제 과거의 기억입니다. 꼭 비오는 날와 올까? 이왕이면 맑은 날에 와도 될 텐데. 네 누가 매일 꽃을 저기다가 바치고 있나 봐요. 누군지 모른다고. 이제 그만 보내주자. 어, 국내에도 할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국내는 뭐랄까... 요지가 대부분 멀리 있잖아요. 사람들 주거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하긴... 동생은 자기 오빠가 이제 복수하려고 뭔가 계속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네 그만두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이미 죽은 애는 죽은 애고 근데 네, 이제 에이드는 죄책감도 있고 자기 때문에 걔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역시 모자를 안쓰니까 이게 귀엽... <laughs> 귀엽네 아, 이게 피부에 점 있는 것도다 표시를 해놨구나. Maybe she's right. Lena's d a d I can't change t h 야! 이, 안하다 이, 타 이, 이, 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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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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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키를 잘못 눌렀다 자 조르디한테서 뭐또 새로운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그 뭐냐 아 여기 꽃 관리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꽃을 관리하는건지 맞나? 누가 여기다 이걸 써놨대 와우! 아이고 오토바이 1인칭은 힘드네. 세인트 조셉 세메트리네요. 세인트 조셉 묘지군요. 아우 이거 내비게이션 찍고 가야겠다. 1인칭으로 한번 오토바이를 <놀라가> 타보겠습니다. 속도감을 한번 느껴보시죠 내가 죽을 것 같다 내가 내가 죽을 것 같다 와 방금 스쳐 지나갔나? 이거 평소보다 되게 늦게 달리고 있는 건데 여러분 이러니까 가속하면 안 돼요 아우 멀미나안 하는데 와 이거 진짜 아, 차들이 다가오는 게 되게 무섭게 느끼시네요. 원래는 이 정도인데 헬멧도 안 썼는데 헬멧 써도 이 정도 속도에서 타고 나면 죽겠다. 죄송 아이고 사람 차인데, 아이고 시블리언 인줄 알들. 아 시민이 타셨습니다. <laughs> 어, 그래요. 아유, 무서워. 예전에 친구 뒤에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오토바이 뭐 타본 적은 있지만, 그때는 이 정도까지 다, 알발 봤던 것 같은데. 게다가 오토바이는 체감으로 바로 느껴지잖아요, 이게. 온몸으로 다 맞으니까 바람을. 아, 조심해야겠다.

자 저기까지 가달라고 와강난 u r v i v o r ID me. 무 쉬운거 아닌가 이러면 두명 붙잡아놨네요 자 사람들이 빌딩의 보안만 믿고 자기 집에는 체인락밖에 안 걸어놨다. <목소리> 그래서 그러니까 볼트 커터를 들고 와서 그냥 문 열었을 때그 체인 커터 체인만 끊어주면 아주 쉽게 들어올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Solutions here, Pierce. You don't appreciate what I do for you. You don't realize how much I take care of you. How much time do we have? Well, as much as we need. Oh, you remember the stiff from the stadium? He's not so stiff anymore. The uh, cops got him in Chicago lockup, and oh, he's about to walk into an interrogation and point a finger right at you.

자, 그래서 달수 씨가 뒤를 봐 준다고 합니다. 우후. 자, 저 건너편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는고? Not particularly. What's up with this fixer contract? What are they looking for? You? Somebody wants the vigilante big time. They're about to fake a prisoner. I think you I've never seen them gather up this kind of manpower though. I know I'll try and stop them. Listen, the witness knows my. So. my the the reach him. If my name gets out there, he'll come after my family. Ah, the F word. 어디 카메라가 없나요? 총알이... 청아리... 아, 총알 없네. 큰일 났네. Uh, yeah. 자, 한 명이 지금 여기, 쪽 이쪽으로 오고 있다. 있죠. 카메라가 있으면 해킹해가지고 좀 보면 되는데. 아, 여기 있대. 어. 커버에서는 안 되나? 오케이 okay. 자 두번째 카메라에서 여기 한명야 이걸 집어줘야지 나중에 좀 편한데 자 나머지는 렌즈 거리가 다 멀어서 안되겠고 몇발쏜 거야? 자, 한 명이. 게임이니까요. 자 여기도 몇명 있었네요. 예, 차라리 게임에 어느 정도 현실성을 없애서 사람들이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낫지. 너무 리얼리티를 추구하다가는 진짜 이도 저도 안 되게 돼. 좀, 더 똑똑하게 만들 수 있어도, 오히려 너무 똑똑해버리면 사람들이 금방 더 짜증난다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적당히 넘어갈 수 있는 선에서. 왠지 옹기종기 모여있는 기분인데? 예, 프라임스 램프 많이 줘보세요. 저도 이번 미션까지만 끝내고,